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화이팅 하시라고, 힘내시라고 말씀이 있으셨습니다. 자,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. 아, 정말 오늘 지상군 페스티벌 마지막 날이어서 그런지 어제 걸스데이 분들이 왔을 때처럼 정말로 많은 우리 대한민국 장병 여러분들이 관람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뒤에 계신 장병 여러분들 음악 소리 잘 들리시나요? 그렇습니다. 확실히. 자, 여자분들 목소리 굵게 하지 마시고. <laughs> 자, 제가 걸그룹은 아닙니다. 걸그룹은 아니지만 김재중입니다.